삼 분 말씀 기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당신을 붙드십니다. 오늘은 성경 암송 육십구 절 여섯 번째 확신과 능력의 말씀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불안함과 염려로 마음이 흔들릴 때 오늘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용기를 얻으십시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아멘. 저의 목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저와 함께 하시기에 제가 두려워하거나 놀랄 이유가 없음을 고백합니다. 이 삶의 고난 속에서 찾아오는 불안과 염려를 주님께 내려놓습니다. 이 점심시간에 주님의 임재를 깊이 경험하게 하시고 굳세게 하시는 힘을 얻게 하옵소서. 약속하신 대로 의로운 오른손으로 저를 붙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확신을 가지고 남은 오후를 담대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저와 동행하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어떤 소리가 저를 위협할지라도 주님은 저의 하나님이 되심을 잊지 않게 하시옵소서. 넘어지고 실패하는 순간에도 저를 다시 일으켜 세우고 도와주실 주님의 신실한 사랑을 찬양합니다. 제가 주님을 의지할 때 주님께서 저를 강하게 하시고 용기를 주심을 믿습니다. 저의 발걸음을 인도하사 불의한 길로 가지 않게 하시고 늘 주님의 선하신 뜻을 따르게 하옵소서. 이 시간 충전된 주님의 능력으로 지친 주변 사람들에게도 위로와 소망을 나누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움이 아닌 믿음으로 충만한 하루를 살아가게 하신 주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평안과 용기를 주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다음 말씀을 준비하는 큰 힘이 됩니다. 내일은 일곱 번째 암송 구절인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의 말씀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으로 두려움을 이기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잠시 말씀과 기도를 생각하며 일 분의 묵상 시간을 가져보세요. 내일 만나요. 감사합니다.